먼저 삼십삼 평형 오억 삼천에서 육억 삼천 정도로 거래 가능하고 호수뷰는 칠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교육, 자연 인프라를 모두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고덕 리슈빌레이크파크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고덕 리슈빌 레이크파크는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평택, 고덕 신도시를 순환하는 비알티 노선 정류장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로는 서정리역 일 호선과 에스알티 평택 지제역을 통해 서울 및 수도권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인근으로 상권도 잘 갖춰져 있고 홈플러스나 이마트 등 대형마트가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고덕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한 공세권 단지로 뒷문으로 바로 갈 수 있어 언제든지 산책, 러닝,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위쪽으로는 예술의 전당과 박물관, 도서관 등 예정되어 있어 문화시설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율포초등학교 셔틀버스가 매일 운행 중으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고등학교도 예정되어 있고 국제학교가 고덕 신도시에도 들어올 예정인 으뜸환경입니다. 고덕 리슈빌레이크파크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